안녕하세요, 호빈입니다. 오늘은 성도지방에서 만난 지우의 포켓몬 헤라크로스, 치코리타, 부케인, 리아코, 야부엉, 코코리, 에바라스를 모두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헤라크로스입니다. 헤라크로스는 장수풍뎅이를 모티브로 한 포켓몬입니다. 벌레 격투 타입 포켓몬이며 메가진화가 나왔을 때 지우의 메가진화 후보 중 하나였지만 개굴닌자에게 묻히고 맙니다. 헤라크로스들은 지우가 어느 숲을 지나가고 있을 때 수액을 먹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뿌사이저가 나타나 그들을 위협하죠. 다른 헤라크로스들은 도망가지만 남아있는 버터플을 지키기 위해 지우의 헤라크로스는 남았고, 지우가 뿌사이저를 물리쳐준 뒤 헤라크로스는 지우를 따라다니게 됩니다. 사실 로켓단으로 인해 자신들의 터전을 잃은 뿌사이저들이 헤라크로스의 영역에 쳐들어온 것이었고, 지우가 그것을 해결하는 것을 도와주자 마음에 들었는지 지우를 쫓아오며 지우의 포켓몬이 됩니다. 헤라크로스는 이상해씨의 꿀이 마음에 들었는지 여러 번 무는 장면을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두 번째는 치코리타입니다. 치코리타는 ip사귀 포켓몬입니다. 풀타입이며 타는 쓰레기라고도 불립니다. 그만큼 게임에서의 성능은 매우 안 좋으며 2세대 스타팅은 치코리타가 아니고 구구라는 얘기까지 나오게 됩니다. 지우 일행은 도라지시티를 가던 중 자고 있는 치코리타를 보고 잡기로 합니다. 지우렉이라는 소리가 나올 만큼 치코리타를 양학하다가 위험한 상태까지 만들며 포켓몬 센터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로켓단이 치코리타를 가져가려고 하자 지우가 도와주게 되고, 지우가 마음에 들었는지 쫓아오며 지우에게 잡힙니다. 또한 치코리타는 로켓단에게 붙잡힌 상태에서 자신을 구하려고 노력하는 지우가 계속 로켓단에게 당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자신이 사랑하는 지우를 구하겠다는 필사적인 마음으로 베이리프로 진화하게 됩니다. 리자몽과 달리 진화 후에도 꾸준히 큰 덩치로 지우에게 달려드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세 번째는 부케인입니다. 부케인은 불치 포켓몬입니다. 불타입이며 2세대 스타팅 중 가장 선호도가 높은 포켓몬입니다. 등에 불이 붙어 간지나는 모습을 보여주며 멋진 생김새와 달리 지우의 부케인은 소심한 면을 보여줍니다. 지우 일행은 지도에 없는 숲에서 헤매이다 한 소년이 야생 부케인을 잡겠다고 합니다. 지우를 잡기 위해 찾아 나서게 되는데 로켓단이 나타나 지우를 쫓지만 부케인과 함께 로켓단을 멋지게 물리칩니다. 그리고 지우가 마음에 들어했다며 잡으려고 하는 순간 아까 그 소년이 나타나 방해하지만 멋지게 물리치고 부케인을 잡습니다. 부케인은 신호리그에 참가하기 위해 데려왔다가 로켓단과 싸우다 진화하였습니다. 네 번째는 리아코입니다. 리아코는 큰턱 포켓몬입니다. 물타입이며 강력한 턱으로 뭐든지 깨물어 부순다고 합니다.
지우의 리아코는 활기차고 천진난만한 성격으로 귀여움을 얻었던 포켓몬입니다. 지우 일행은 낚시를 하던 중 갑자기 리아코가 나타났고 이슬이와 지우는 서로 잡으려고 경쟁합니다. 결과는 지우가 승리하게 되죠. 그 과정에서 이슬이의 갈챙이가 수륙챙이로 진화하였고 그것에 만족합니다. 리아코는 루어볼이라는 볼에 잡히게 되는데요. 루어볼의 디자인과 리아코가 비슷하고 어울린다며 많은 독자들이 좋아하기도 하였습니다. 다섯 번째는 야부엉입니다. 야부엉은 2세대 새 포켓몬입니다. 부엉이 포켓몬이며 노멀 비행 타입입니다. 하지만 지우의 새 포켓몬들 중 다른 점이 있는데요. 그 점은 바로 지우의 야부엉은 평범한 야부엉이 아닌 일명 157이라고 불리는 색이 다른 포켓몬입니다. 에스퍼 타입 기술을 사용한다고 하여 별난 야부엉이라고도 불립니다. 하지만 몸집은 일반 야부엉보다 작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지우 일행은 숲을 지나가다가 한 남자가 색다른 야부엉을 잡으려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남자를 도와 지우는 야부엉을 잡는 것을 돕지만 로켓단이 나타나 방해를 합니다. 로켓단을 물리치고 야부엉은 남자가 아닌 지우에게 도전을 합니다. 멋지게 야부엉을 물리치며 몬스터볼을 던져 잡습니다. 여섯 번째는 코코리입니다. 코코리는 긴코 포켓몬입니다. 땅타입이며 포켓몬 썰매타기 대회 우승 상품으로 받은 알에서 태어납니다. 아직 매우 어려서 싸움을 힘들어 보였지만 파워가 있기에 성도리그에서도 사용되었습니다. 또한 지우가 호연지방을 여행하고 돌아왔을 때 부모나 마찬가지인 지우가 없어 너무 외로운 탓에 지우와 가길 원했습니다. 로켓단의 기계와의 싸움에서 피카츄와 에레키드를 지키기 위해 싸우다 코코리가 물로 진화합니다. 덩치가 매우 커졌지만 여전히 어린아이 같은 성격으로 자신보다 더 작은 포켓몬들과 어울려 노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일곱 번째는 에버라스입니다. 에버라스는 바위 표면 포켓몬입니다. 바위 땅 포켓몬이며 지우의 포켓몬은 아니지만 같이 여행을 하였기에 넣었습니다. 에버라스는 공박사의 심부름으로 인해 받은 알에서 부화한 포켓몬입니다. 태어나자마자 심각한 저체온증으로 인해서 힘든 상태였습니다. 약을 먹고 몸을 따뜻하게 하여 회복되었지만 에버라스의 마음은 닫혀 있었고 닫힌 마음을 열기 위해 지우는 애쓰게 됩니다. 그로 인해 지우와 여행을 하게 되었지만 얼마 되지 않아 에버라스의 엄마인 마기라스가 나타났고 지우와 이별하게 됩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최근 업로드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 컴퓨터가 망가져서 제대로 영상을 만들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부터 활발한 업로드 약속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재밌게 보지 않으셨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